안녕하세요, Nanjong TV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오늘도 역시 나이스지그의 코트 협찬 리뷰로 갈 건데요. 오늘은 댓글 이벤트까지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폴로 곰돌이 볼캡입니다. 소장같이 입고 진짜 이쁜 댓글 써주시는 분들 2명을 추첨해가지고 드릴 예정이니까 아무 댓글이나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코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트는요, 제가 진짜 이번에 받았던 제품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으로 <laughs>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진한 색감이라서 카메라가 굉장히 잡기 힘든 색상인데요. 이게 진짜 추천드리는 이유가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뒤에 보면 되게 원단을 아끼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여기 팔도 제가 접은 건데도 기장이 되게 길고, 제가 이거를 딴 데서 본 적이 있는데 가격이 진짜 비싼 가격으로 봤거든요. 같은 제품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뒷모습이 포인트인데, 짠! 이번에 RIHO에서 협찬받게 된 백인데요. 진짜 고급스러운 블랙인데 이 빛 때문에 잘 화면에 담지 않는 점이 아쉽지만, 짠! RIHO에서 나온 가방이고요. 협찬받은 가방인데요. 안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 이제 조금 보이네요. 완전 블랙 색상에 이 이태리 소가죽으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엄청 퀄리티가 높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 끈은 이렇게, 디테일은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쵸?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그리고 이태리 소가죽을 이용했는데 가격이 요번에 되게 리오에서 많이 신경 썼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저렴하게 조금 나온 제품이거든요. 퀄리티에 비해. 그러니까 이것도 한 번만 봐주세요. 다음 소개해드릴 코트는 굉장히 보자마자 특이해서 한눈에 반했던 제품인데요. 여기 옆에 이렇게 덧대어져 있는 이렇게 two-way 느낌이 나도록 만들었는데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보시면 되게 단정된 느낌이고, 하나로 된 느낌보다 이게 이렇게 약간 보였을 때가 더 되게 멋있는 코트 같아요. 이게 제가 블랙 색상도 두 가지 받았거든요. 그래서 블랙 색상도 보여드릴 텐데 아무래도 핸드폰이고 카메라다 보니까 이 색상이 디자인을 잘 보여드리기에 되게 편할 것 같은.
카멜의 굉장히 정석을 보여주는 코트인데요. 이 코트는 단추가 여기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허리를 감싸려면 이렇게 이 벨트로 하면 되고요. 벨트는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고요. 안감은 없고요. 이거는 이게 아예 접혀져 나온 거라서 되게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아예 접혀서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 <clears throat> 이 코트는 엄청 넉넉한 스타일의 코트여가지고 안에 두꺼운 니트랑도 어울릴 수 있는 코트입니다. 오버핏이죠. 오버핏이고 여기 또 이렇게 접어서 나온 그러니까 이런 원단을 아끼지 않는 만큼 이게 진짜 더 비싸져야 되는데 가격이 되게 거품을 쏙 뺀 <laughs> 가격이고 진짜 부드럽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굉장히 색이 너무 예뻐요. 예쁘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폼이 커서 되게 넉넉한 니트랑 어울릴 수 있는 코트입니다. 그리고 뒷모습에 여기 보시면 이런 디테일까지. 저는 이렇게 니트가 나와 있게 이렇게 보이는 것도 너무 좋아서 이 코트는 작년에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입어봤습니다. 댓글에서 이거 아직도 잘 입냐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엄마한테 갔다가 다시 되돌아온 코트입니다. 이거 찍으려고 엄마한테 다시 달라고 했거든요.